코로나19 확산에 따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의 소득과 생계 보장을 위해 부산시는 오늘 1조 50억 원 규모의 긴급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시의회에 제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추경은 코로나19 극복과 피해 최소화, 민생경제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제1차 추경, 소상공인 긴급민생지원금 지원 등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비상재정대책의 일환으로 마련됐습니다.
최근 불미스러운 일로 인한 시장 사태로 시정 공백을 염려하는 상황까지 초래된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번 제2회 추경안 역시 비상시국을 헤쳐나가기 위한 긴급 편성안입니다. 속도감 있는 추진을 통해 하루라도 빨리 시민들께 힘과 위로를 드리고자 합니다.
긴급재난지원금은 단일 패키지 사업으로 추진해 원포인트 긴급추경으로 편성했고 시민 경제를 지원하고 어려움을 함께 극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 부산시는 긴급재난지원금 9,549억 원을 편성해 코로나19 사태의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시민을 지원하고 긴급재난지원금 운영비 25억 원을 포함한 9,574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변성완 부산시장 권한대행은 긴급재난지원금에 대해 부산시의 경우 150만 4천 가구, 전 세대 주민에게 4인 이상 가구 100만 원을 지급하게 되며 전체 사업비 가운데 시 부담분 1,450억 원에 대해 전액 시에서 부담하도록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 규모는 총 1조 50억 원으로 긴급재난지원금 국고보조금과 세출구조조정, 지방채 발행, 예비비 등으로 재원을 조달하였습니다. 지출계획은 정부의 전국민 긴급재난지원금 지급에 9,574억 원, 구군의 코로나19 극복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위한 구군 조정교부금에 1,136억 원, 동백전 지원 사업에 100억 원을 투입합니다.
부산시는 코로나19 극복 사업 추진으로 재정의 어려움을 겪는 구군에 조정교부금 1,136억 원을 편성해 구군 자체에서 추진하는 재난기본소득 지원 사업이 원활하게 추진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변 권한대행은 이번 추경 편성에 부족한 재원에 대해 기존에 편성돼 있던 세출 예산 중 투자사업, 업무 추진비 등 경상사업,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취소된 행사나 축제성 사업, 국제교류 사업 등에 대한 세출 재구조화를 통해 마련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부산시는 세출 재구조화를 통해 929억 원의 재원을 마련했습니다. 변 권한대행은 예산안이 확정되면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해 코로나19 사태를 안전하게 극복하고 시민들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채널e뉴스 한재일입니다.